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 집 마련에 실질적인 정보를 전해드리는 김집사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뜨겁게 주목받는 키워드는 단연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대규모 산업개발과 교통망 확충, 교육 인프라까지 갖춘 지역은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교육, 직장, 미래가치 모두를 갖춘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2, 3단지입니다. 먼저 교육 여건입니다. 단지와 가까운 은하 3지구에는 종로엠스쿨이 입점을 앞두고 있어 초중등 대상 주요 교과목 학원이 들어설 예정이며 입주민 자녀는 수강료 할인 혜택도 받게 됩니다. 또한 인접부지에는 남동도서관이 조성 예정으로 공교육과 사교육, 독서문화까지 갖춘 교육 인프라가 돋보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단지 인근에는 국지도 84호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동탄 신도시 학원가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자녀 교육을 중시하는 수요자에겐 최적의 입지입니다. 두 번째는 직주근접 프리미엄입니다. 단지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대규모 투자가 예정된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중심에 위치합니다. SK하이닉스는 120조 원 규모 팹 4기 조성 중이며 삼성전자는 360조 원 투자, 팹 6기 건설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직장과 가까운 주거지라는 명확한 이점을 누릴 수 있으며 직주근접은 자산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는 미래가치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와 연계된 교통인프라 확충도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국도 45호선은 8차선 확장 및 예타 면제이며 국지도 57호선, 84호선 확장 및 개통 예정입니다. 이로써 동탄 신도시, 수도권 주요 거점과의 연결성이 높아지며 반도체 로드 중심 입지로서의 잠재력이 기대됩니다. 총 3,724가구에 달하는 브랜드 대단지 프리미엄, 40%에 달하는 조경면적, 전세대 지하주차, 실내 테니스장, 피트니스, 키즈카페, 공유오피스 등 차별화된 커뮤니티도 갖춰져 있습니다. 분양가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5억 후반대로 수도권 평균 대비 합리적이며 500만원 정액 계약금, 중도금 대출 전 전매 가능 등 다양한 혜택도 마련됐습니다. 결론적으로 교육, 직주근접, 미래가치를 동시에 충족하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2, 3단지는 젊은 실수요자와 투자 수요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랜드마크 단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1599-1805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 상담을 통해 보다 자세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김집사였습니다. 보다 현실적인 시선으로 내 집 마련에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